이걸 잃으면 돈도 소용없습니다. 노후 준비 이야기만 나오면 사람들은 돈부터 먼저 떠올립니다. 하지만 돈이 있어도 이 한 가지가 무너지면 노년은 순식간에 흔들립니다. 터치 두 번 하시면 건강한 삶이 찾아옵니다. 노년에서 돈보다 먼저 관리해야 할 자산이 있습니다. 바로 사람을 대하는 태도입니다. 돈은 있어도 사람들과의 관계가 거칠어지면 도움받을 일도 기댈 곳도 사라집니다. 두 번째 자산은 몸에 대한 신뢰입니다. 크게 아프지 않다는 게 아니라 내 몸을 내가 조심하고 무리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. 세 번째는 시간을 쓰는 감각입니다. 하루를 어떻게 보내는지가 노년의 행복을 만듭니다. 그리고 마지막, 자존감입니다. 누군가와 비교하지 않고 지금의 나를 인정하는 힘입니다. 이 네 가지가 지켜질 때 돈은 비로소 의미 있는 자산이 됩니다. 노년의 자산은 돈도 중요하지만 남은 삶에 대한 태도도 중요합니다. 지금이 가장 좋은 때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생활에 유용한 정보 영상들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